수술하고 지금 병실에 온 지 30분 정도 넘었어요. 내가 결국 제왕절개를 하다니. 뱃속에서 아기 꺼낼 때처럼 흔들리는 것 같아 지금.
왜? 어디? 새끼 발가락?
아니 배.
배?
팡 하면서.
아, 그러니까 이거 아. 옷 갈아입은 겁니다. 똑같은 옷 아닙니다.
여기 신생아실 면회갈 준비를 하셨답니다. 저는 내일까지 못 움직이기 때문에. 뭐야, 너무 개구리인데? 울지 말라 그래.
울지 마.
왜 이렇게 못내니야?
못 기.
머리카락이 왜 이렇게 못났게 났지?
야, 울지 마.
야, 못났게 울지 마. 침대를 세워서 앉을 수 있게 됐습니다. 밤 10시고요. 금식이고요. 무통을 달고 있지만 너무너무 아파가지고 진통제를 한 번 더 맞고 나니 이제 움직일 수 있게 됐습니다.
그치. 근데 그 생각은 상황 따라 다르게 바뀔걸. 나도 맨날 바뀌니까. 뭐 그럴 수도 있지.
각종 안부 전화 받기, 축하 전화 받기에 바쁩니다. 이게 붓기 빠지면 진짜 또 내일 다른 얼굴일 것 같았어. 너무 궁금하다. 이렇게 내 뱃속에서 발차기를 계속 옴지락거렸겠지.
아니 이렇게 큰데 배에 들어있어.
사실 3시 반부터 깨어있는 중입니다. 배도 아프고 잠도 안 와서 휴대폰 보다 보니 8시가 됐어요. 안 들어가는 줄 알았는데 들어가고 있는 진통제. 이거는 페인부스터라고 배 상처에 바로 배 쪽으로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얇은 관으로 통해서 이렇게 세팅이 돼 있어서 이러면은 한 시간에 3.5mm 정도 들어가서, 이건 어제 이것도 안 들어가는 줄 알았는데 많이 줄었더라고요. 안 들어가는 줄 알았다가 끊으면 엄청 아프다는 후기들을 봤습니다. 불편한 것 같은데 백방 일어나서 아프다고 한다.
아, 뜨겁잖아. 아, 너무 뜨거워. 빨대 녹을 것 같아. 환경으로만 나올 것 같아.
그럼 옥수수 빨대잖아.
봐, 이거 녹잖아, 이렇게. 흐물거려. 까지 긴줄. 아픈 거 봐. 장난 아니야. 어지럽다. 이게 뭐야? 왜 있어, 이렇게? 아, 이거는 살이다. 언제 이렇게 살이 쪘지? 도와주겠어? 다리 힘을 줄게, 잠시만. 왔어.
그냥 걷지 말고 가만히 서 있어. 뭐 하려고?
아니, 살살 이렇게
아니 그냥 가만히 서 있어 조금. 휘청휘청 거리네.
허리에 힘을 주고 똑바로 서서.
밑에 조심하고.
뭐 좋네? 머리도 감을 수 있겠는데? 너가 감아줄래? 이렇게 해서.
아이고, 하지 마.
안 아픈데?
하지 마. 그 진통제 먹고 또 진짜.
이게 더 안 아픈데? 통바위 얼굴이 됐네. 양치하고 세수하고 회진 오신 선생님이 놀라고 청소 여사님도 대단하다라고 갔어. 살짝 부어가는 느낌이 들어서 남편의 도움으로, 도움도 아니다. 온전히 남편의 힘으로 압박 스타킹 신고 지금 첫 면회를 가려고 합니다. 아직 소변줄도 안 뺐지만 열정으로 갑니다. 이거 들고 면회 갑니다.
그거 창문에 이렇게 대고 있으면 돼. 이거 어떻게 알아? 처음 와놓고.
원래 다 이런 시스템이야. 저기 있다. 자,
그냥 밀어.
미쳤다. 헐. 눈 떴어.
어, 이게 동그래졌네.
<laughs> 뭐야? 하얘졌다, 맞지?
어. 어, 엄청 하얘졌어. 오,
눈을 다 못 뜨네, 맞지?
다 뜬 거일 수도 있다.
안 돼.
<laughs>
그러면 안 돼. 야, 나 보이니? 죽을 먹겠습니다. 정말 이렇게 흰죽 거의 처음 먹어보는 느낌인데?
나는 그냥 여기.
무슨 일이야 이게. 이미 가스도 1시간 반 전에 나왔습니다. 아침에 움직인 효과가 있는 것 같아요. 이틀 만에 먹는 거네 나. 그때 저녁 먹고 처음 먹으니까.
응.
아 진짜 그거 안 먹었으면 나 진짜 혼절했다. 허망하게 끝난 이틀 만의 식사입니다. 요거는 남편 친구의 밥상. 드디어 밥을 먹습니다. 뭔가 허여멀건한 비빔밥 같은 느낌의 돈가스까지, 빼놓을 수 없는 미역국까지. 통통 불어가서 붓는 바람에 주사를 바꿨는데 더 썩은 자리에 맞게 됐습니다. 나 분명히 여기 혈관도 많은데, 나 진짜 많은데, 나 통통해서 없어 보였나? 그치만 내일 아침에 다 뺀다니까 그냥 조금만 견뎌보겠습니다. 두 번째 가능한. 왜 울었어? 붓기가 좀 가라앉았나? 눈이? 왜 이렇게 동그래?
시원이 진짜 되게
왜 또 할아버지같이 울어? 억울해.
너무
수술 2주차입니다. 평생 늦잠을 잘 사람은 아닌가 봅니다. 드디어 수액에서 해방됐습니다. 마지막 항생제랑 진통제를 좀 땡겨 맞고 다 뺐습니다. 이제. 아우, 한 대접 미역국, 밥, 홍합 미역국이네.
오늘은 수술하고 처음으로 배 소독도 하고 지금 머리를 드디어 감았습니다. 유도분만 하러 온 첫째 날 아침에 머리를 감고 샤워를 했어요. 오늘이 23일 때 되는 날 드디어 머리를 감았어요. 수액이 다 끊고 이제 먹는 약으로 받았는데 입원 중인데도 이렇게 약을 5일치를 한 번에 저한테 다 줍니다. 아, 네, 저 축복이. 네네네.
좀 더 뽀얘졌나?
짜증이 많이 내서 좀 빨갰거든.
왜 짜증을 냈어?
왜 짜증이 나냐면 암만 빨아도 나오지 않기 때문이지.
그럼 짜증나지.
수유실에서 1시간을 쉬르고 지금 밥을 먹으러 왔습니다. 집 방에. 정말 힘드네. 허리가 부사질 뻔. 점심 먹고 한숨 자고 일어났는데 아직 이렇게 시간이 안 갑니다. 또 전화가 왔는데 준비물을 안 사서 지금 준비물을 사러 갈 겁니다. 매장 처음 감.
차가운 거 먹어봐.
슈츄 베이비. 이거는 모유 훈련 젖꼭지, 유두 모기 격려. 그래도 오늘은 좀 씻었다. 사람 같은 몰골이다. 또 한 번의 수유콜을 다녀오니 밥 시간이 됐습니다. 우리의 현실은 이것이지만 먹방을 보면서 먹겠습니다.
발이 크다.
엄지 발톱 빨리 봐봐. 엄지 발톱이
야, 아니 발이 너무 길고 크다.
길지?
<laughs> 몸에 비해. 아이씨.
오늘은 영 말이 아닙니다. 날씨도 안 좋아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몸살 기운 못 자서 엉덩이 주사 한 대 맞았고 일어날 힘이 없어서 계속 누워있는 중.
음.
전화 오는 거 아니야?
물어봐.
갔다 올게.
물어봐, 지금.
안녕.
이게 왜 이렇게 적게 남노?
누구 닮았겠니? 너 닮았지. 아, 맨날 토해. 왜 이렇게 못나게 찍히지?
귀엽다.
일어난 시간은 5시 15분 정도고 넷플 보면서 밥 먹을 겁니다. 젖소가 되려고 이러는 걸까? 여기 와서 처음으로 이렇게 다 먹어본 첫 끼입니다. 오늘 출생증명서도 받았습니다. 이거 들고 출생신고도 하러 갈 겁니다요. 또 수유코를 다녀오자마자 유축을 해봤습니다. 얼마 나오진 않았는데 몸이 너무너무 힘든 것.
혜리야, 이쪽 좀 봐.
나 오늘 머리 안 감았어.
앞모습을 보여줘.
왜 배가 들어가지 않는 걸까? 여기서 이렇게 기다리는 것도 이제 끝이다, 맞지?
그치.
그가 또 깨어났습니다. 배고픔에. 아까 하찮게 짜본 요것과 들고 한번 가보겠습니다. 오늘 드디어 마지막 날입니다. 아기가 먼저 조리원으로 가고 저는 화요일에 조리원에 입실을 할 겁니다. 아기가 근데 황달 수치가 오늘 좀 높았어가지고 그래서 내일 다시 아침에 피검사를 해보고 정확히 알려준다고 하던데 크게 문제가 될 것 같지는 않습니다. 황달이 있는 채로 퇴원을 하긴 할 거고 치료를 해야 될 수치 정도까지는 아직 아니더라고요. 이렇게 주기적으로 해야 한다고 해서 주기적으로 하는 중. 오늘은 퇴원하는 날입니다. 자, 퇴원합니다. 짐꾼과 함께 이렇게 그분이 타실 카시트를 준비를 해뒀고요. 모시러 가보겠습니다. 일단 날이 춥진 않지만 여름용 겉싸개를 샀습니다. 이불만 싸서 데리고 나오기엔 무서워가지고. 자, 이제 처음 안아보고 가까이 보는 소감이 어떠신가요? 떨리나요?
좀 쫄리지.
잘 안아서 데리고 나올 수 있나?
네.
배가 이만큼 나와 있는 상황.
네! 아, 나 가방 좋다 얘. 출근할 때 들고 가라.
한 시간 전에 먹었거든요.
아, 네. 근데 또 배고파하는 거죠?
빨갛네.
아,
안 먹이는 게 나을 것 같아요. 김혜리, 최명숙님.
빨갛네.
그러니까.
또.
안녕. 어휴.
둥가둥가 하지 마.
안녕. 안녕. 안녕.
어때? 더 작지?
어, 어. 아이, 아이, 죽어. 아이.
배고파서 화가 나신 분. 1시간 전에 먹었지만 화가 나신 분.
얼굴 뭐 났다.
아, 그거 있었다 원래.
아이.
무슨 말 해야 될지 모르겠어?
어.
손가락 봤어?
어. 죽어. 어. 어. 립밤 좀 발라도 되겠다, 야.
못 났나? 이렇게 못 났게 나온다. 아기를 조리원에 맡기고 이제 집에 가는 길입니다. 일주일 만에 가는 집. 민들레 밭인가 여기? 토마토 엄청나게 잡초랑 같이 자랐네. 이게 무슨 일이고? 고양이들아. 아, 꼬꼬꼬 배트. 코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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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트. 오자마자 고양이 화장실부터 열심히 치우고 계신 분. 누나 없이 잘 있었어요? 그 조리원에서 대기를 할 동안 먹을 이 미역국까지 챙겨줬습니다. 집에 왔더니 택배들이 도로로로 와 있어서 아기 물품부터 건티슈. 신생아들한테 물티슈보다 이렇게 건티슈에 그냥 물을 적셔서 주는 게 좋다고 하길래 이거를 한번 사봤고요. 이거는 선물 받은 아기 옷.
<gasps> 이야, 귀여워. 아, 이 모자랑 세트인 옷들이 정말 귀엽더라고요.
아, 너무 맛있다.
드디어 사식이다. 미역국에서 해방이야. 맛있어?
아,
탈출.
아. 병원 밖 탈출.
맛있네. 밥을 엄청 꾹꾹 담아놨다.
단 말이야. 그거 내가 뜯어가지고 만들어봐야 이렇게 동자가 생겼어.
지나가는 길에 친구들이 이렇게 맛있는 빵을 사가지고 갔습니다.
여기 생기는
응. 여기 머리가 조금 튀어나와.
<gasps> 냄새 무슨 일이야.
제가 하는 데다 움직일 테니까.
응, 맞아, 맞아. 오늘의 산책로.
이렇게 마무리하는 하루. 아침 풍경. 어제 퇴원해서 오늘 집밥 뽑으러 왔습니다. 덥다. 진짜 잠깐 있다가 진짜 황당하다.
이거 원래 구워서 파는 건데 제가 전화해서 부탁드렸어요. 제가 구워 먹을 테니까 이거 그냥 주시면 안 되냐고. 생으로 주시면 안 되냐고.
<gasps>
맛있어?
근데 진짜 잘 구워주시거든요, 여기도 원래. 구워서도 잘 주셔가지고.